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티비입니다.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 어, 오전 일곱 시 칠 분입니다. 자, 육 분 전에 자료 뜬 거 하나 바로 알려드릴게요. 음, 어디 있었는데? 어, 이거다. 어. 여기 지오피가 뭐냐면 미국 상원을 말하는 겁니다. 미국 상원. 상원인데 국방법안이 통과될 거라고 합니다. 어, 상원 전체 백 명 중에 육십 표가 필요한데 공화당 십 표가 필요해요. 근데 이거는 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선 하원은 통과된 상황이고 상원만 통과하면 되는데 이게 상원이 통과될까 안 될까? 저는 백 퍼센트 통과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왜 그런지 생각을 해봅시다. 이십 대도 보시고 지금 보니까 이제 고등학생도 제 영상을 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 자, 미국이란 나라는 정확하게 약팔이를 하고 미국이란 나라의 속성을 알아요. 정확하게 약을 팔아먹든지 아니면 무기를 팔아먹는 나라입니다. 이게 주 수입원이에요. 그리고 부가적으로 관광. 이 관광의 대표적인 뭐냐면 유학생입니다. 유학생. 유학생을 왜 관광에 집어넣냐? 관광비자로 대다수가 우선은 들어옵니다. 유학을 하기 위해서. 바로 다이렉트로 도-, 대학교에 입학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수준 안 되는 글로벌 어떤 그 학교 관련 시장 수요를 보면 대다수가 관광비자로 해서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어, 어학원 language school을 다니고 그 다음에 어, 칼리지를 다니, 칼리지를 다니고 그 다음에 한국으로 따지면 이제 사 년제 university에 편입을 합니다. 이 과정을 거친단 말이에요. 자, 이거는 이제 부수적 수입이고 미국 입장에서는 약팔이를 하든지 약팔이를 많이 해먹었죠, 코로나로. 그 다음에 무기를 팔아먹습니다. 이 무기를 팔아먹는 때 이들을 대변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전통적으로 공화당입니다. 공화당 보수. 어? 이네들이 미는 게 엠디에이예요. 엠디에이. 국방수권법. 계속 말을 했죠. 국방수권법. 이네들이 미는 거다. 그런데 열 표가 안 올까요? 열 표 이상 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지금 투표 중이니까 백 퍼센트 통과가 되겠죠. 어, 최소 어, 열두 시 전, 한국 시간으로 오전 열두 시 전에는 이게 통과가 돼서 주가에 반영이 되겠죠. 그러면 국방 관련주 이런 거, 뭐 한국에는 큰 이게 주가에 국방 관련주에 주가 영향이 있을까? 저는 그렇게 크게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우리나라 국방 관련주 많죠. 한화 시스템도 있고 뭐 많죠. 어쨌든 이런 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고 이거는 무조건 통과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방수권법. 이 국방수권법이 통과가 되면 또 뭐가 좋아? 저는 테슬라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테슬라. 왜 그러냐면 이 테슬라가 뭘 하고 있죠? 스페이스X.
스페이스X, 이 스페이스X, 스타쉽, 이것도 대한민국에서 제일 먼저 강의했죠. 이월 달에. 이거 이월 달에 다 강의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스타쉽 사람들이 아는 거예요. 스파, 스페이스X 어쩌고 저쩌고. 근거자료 다 있습니다. 자신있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 그 일론 머스크가 스타쉽으로 쏘잖아요. 스타쉽. 그렇게 해서 뭐 화성, 목성 가는 게 목표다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는 우주 밖으로 나가는 개념이고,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딱딱딱딱딱 스페이스X 위성, 소형 위성 중심망이잖아요. 소형 위성. 이게 뭐야? 대의명분으로는 인간을 이롭게 한다. 인터넷의 글로벌화가 목표다. 근데 최근에 뭐가 됐죠? 그 기술적 문제를 해서 이게 초당 백오십 메가헤르츠인가, 아, 초당 백오십 메가가 downloading이 돼야 되는데 이거가 안 돼서 그 페이스북에 한번 크게 떴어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말한 게 뭐냐면, 이거 소형 위성 더 발사하게 국가에서 승인을 해달라. 이 국가 해당 담당 기관이 뭡니까? 국방부잖아요. 미 국방부. 결국 국방부와 미 국방부와 일론 머스크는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어떻게 보면 미 국방부의 대리인 역할을 하는 거죠. 대리인. 국방력 강화. 근데 미국이 대놓고, 미 국방성이 대놓고 스페이스X를 개발을 해버리잖아요. 대의적으로. 나 우리 지구에 스페이스X 개발을 해볼래. 이렇게 지구에 있으면 미 국방성이 대놓고 스페이스X 개발을 한다. 이렇게 대놓고 말하잖아요. 그러면 중국이 가만히 있어요? 중국도 따라해. 그래서 명분이 안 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누구를, 시, 누구를 대리인으로 뽑아요? 당연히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는 그걸 눈치채고 이월 달부터 스페이스X 이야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거 내가 강의 다 했잖아. 이 스페이스X가 순수 뭐죠? 그거 인터넷망만 쏘아서 돈을 번다 이 생각을 절대로 하면 돼. 절대로 하면 안 돼. 그럼 진짜 무식한 거예요. 그게 다가 아니란 말이에요. 자, 정보가 공개된다. 공산주의 사회, 사회주의 사회, 이네들 체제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건 뭡니까? 가장 잘 사는 거. 언론 통제잖아요. 언론 통제. 대다수 이 공산주의 사회, 중국이나, 중국은 그나마 개방화됐지. 그냥 쉽게 북한이라고 생각합시다. 북한. 북한은 진짜 팩트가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언론이 다 차단되어 있잖아요. 근데 북한 위에 스페이스X 이 망이 돌아간다고 생각해봐요. 이거를 북한에는 유료, 무료로 쓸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 어느 날부터. 어?
그냥 휴대폰 단말기 와이파이만 있으면 스페이스X에서 이 북한 땅에다가 정보망을 넣어주는 거야. 그러면 인민들은 휴대폰을 갖고 있으면, 어, 북한에도 휴대폰이 있죠. 방화벽을 휴대폰에 당연히 설치하겠지. 근데 그 방화벽도 금방 푼단 말이에요. 조금만 이렇게 기술 접근하면 방화벽 푸는 건 문제도 아니야. 그 방화벽을 푼 상태에서, 푼 상태만 되면 우주에서 북한 땅 위에다가 데이터를 넣어주면 진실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면 북한의 공산주의 체제는 그냥 무너지는 거야. 이걸 원하는 거면 손가락 안 대고 자체적으로 내분이 일어나면서 무너지는. 자, 이 북한만 그럴까요? 미국이 싫어하는 나라는 다 모든 게 까발려진다는 겁니다. 이 스페이스X망으로. 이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아주 천재고 미국이라는 나라도 어제 아주 천재입니다. 이 큰 그림을 보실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국방수권법이 통과되면, 국방수권법 엠디에이에이가 통과되면 대표적으로 니콜라가 호재입니다. 니콜라가. 직접적 호재는 아니지만 스페이스X가 있기 때문에, 에? 간접적 호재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그렇다고 상치고 그러진 않아요. 떨어질 거 그나마 조금 더 올라간다, 이 개념이에요. 자, 이 부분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뭐 다른 자료도 많은데, 어, 그거는 나중에 제가 다른 영상에 또 말을 하기로 하고요. 자, 지금 실시간으로 블룸버그에 뭐 자료 있나 한번 볼게요. 아, 오미크론 관련해서 어, 유아가 십 퍼센트라네요. 어차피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를 제가 그냥 대충 보고 브리핑을 해드리는 거예요. 직장을 다 가시니까. 호주는 어, 완화를 연기한다. 이건 뭐 이거는 특별한 것도 아닙니다. 다 알고 있는 것들이고. 새로운 변종으로 인한 남아프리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패닉은 없다. 이게 팩트겠죠. 오늘의 팩트는 뭐다? 중증 환자가 없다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는 캘리포니아 출구로 세금 이십억, 어쨌든 일론 머스크 이십억 달러 절약했다. 그래서 주가가 떴군요. 세계 경제가 일 점 오 도씨만, 이건 그거고, 씨오피 이십육 관련 이야기고. 미국은, 어, 비축유를 더 방출한다. 이거 전략 비축률, 에스피알 다 말했죠. 자, 이번 영상 이렇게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 큰 힘을 줍니다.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